나의 인생에서 가장 절박하고 힘들었을 때는 언제였습니까? 나의 인생에서 가장 절박하고 힘들었을 때. 사랑한다는 그녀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고백하기 위해서 편지를 쓰고 준비하던 그날 밤이었습니까? 아니면 대학 입학을 위해서 수능 시험을 치기 전날 밤, 그날이 가장 힘들었습니까? 아니면 다니던 회사로부터 퇴직 공고를 받았을 때였습니까? 여성분들은 어느 날 저녁에 화장을 지우다가 갑자기 얼굴에 생긴 주름을 볼 때 근심 걱정에 쌓이는 것 같습니다. 또 부모님이 갑자기 편찮으시거나 예기치 않게 자녀가 아플 때, 다쳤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절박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우리가 종종 찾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기쁘고 즐거운 일이 생길 때보다 어렵고 힘들고 절박한 일이 생길 때 더욱 예수님을 간절하게 붙잡게 되는 게 우리의 인생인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정말 절박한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십자가에 달려서 죽음을 앞두고 있는 세 사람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바로 예수님과 강도 두 사람이었습니다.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을 참고해 보면 처음에는 두 강도 모두 예수님을 비난하고 욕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면서 두 강도 중에 한 사람의 마음이 바뀌었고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린 상태에서 회개와 간구의 기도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앞서 우리는 이 부분에 주목해야 합니다. 그 완악한 강도가 십자가에서 힘없이 죽어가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자신의 구원자요 하나님의 본체, 하나님 자신이라고 믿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에 주목해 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원어로 강도라는 단어에 담겨져 있는 뜻을 보면 살인과 강간을 일삼던 포악하고 완악한 사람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여간해서는 마음가짐이 바뀌지 않기 때문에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행동하며 무례하고 다른 사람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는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강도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게 된 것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누가복음을 기록한 누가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려고 했던 것일까요?
십자가형 판결을 받는 사람은 대부분 로마 제국에 대항하여 독립운동을 했던 정치범들이거나 살인과 강간을 일삼는 극악무도한 죄인들이었습니다. 십자가에 처해진 사람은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 옷부터 발가벗겨졌습니다. 십자가형을 집행하는 로마 입장에서는 수많은 사람들이 따르던 정치적, 군사적 리더를 발가벗기고 수치스럽게 만들므로써 리더십을 흔들고 해당 조직을 무너뜨리려고 했던 것입니다. 정치 인생이 끝나는 것이죠. 그러니까 정치범들의 경우에 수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발가벗겨진 채로 나무에 달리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충분히 모든 것을 잃었다라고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 후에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대로 손과 발이 나무 기둥에 못 박힙니다. 그러면 사람이 서 있을 수도 없고 앉아 있을 수도 없는 상태가 됩니다. 몸을 비비면서 앉았다 일어섰다를 반복하게 되는 것이죠. 그 과정에서 못이 박힌 손과 발에서 극심한 고통을 느끼고 출혈은 계속 이어지게 됩니다. 또 그 과정에서 채찍에 맞아서 너덜너덜해진 등짝이 날카로운 가시들이 있는 나무 기둥에 쓸리기 때문에 더 큰 고통을 느끼게 됩니다. 또 이런 상태로 서서히 3일에서 일주일 동안 피를 흘리며 죽어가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새들이 와서 눈을 쪼아 먹거나 상처 부위를 먹어도 십자가형을 당하는 사람은 아무런 저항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이 만든 형벌 중에 가장 잔인하다는 십자가 형벌입니다. 듣기에도 끔찍한 이 형벌을 설명드린 이유는 예수님이 이런 상태에 놓여 있는 모습을 보고서도 강도가 예수님을 믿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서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런 연약한 모습, 수치스러운 모습을 보고 떠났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강도는 예수님이 인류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육체적으로 절체절명의 순간을 맞이하신 모습을 보고 회개했습니다. 바로 그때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었습니다. 강도는 예수님이 유창하게 설교하실 때나 중풍병자를 일으키시고 죽은 자를 살리실 때 믿은 것이 아닙니다. 군사적으로 막강한 힘을 가지고 정치적으로 엄청난 권력을 가지셨을 때 믿은 것이 아닙니다. 소위 예수님이 잘 나가실 때 라인을 타려고 예수님을 믿은 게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예수님이 연약한 모습으로 십자가에 달려서 죽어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강도는 오히려 믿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강팍한 그의 마음 문이 열리고 녹아내리고 예수님을 하나님, 나를 구원할 구세주로 믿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강도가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아무런 행위도 없이 거저 구원을 받았다라고 말을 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예수님이 정말 원하시는 믿음의 행위고 하나님이 진정으로 원하시는 믿음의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강도가 구원을 받았겠죠. 이스라엘에서 가장 권위 있는 종교 지도자들에게 신성 모독죄로 정죄받은 예수님, 누가 봐도 하나님의 아들처럼 안 보이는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고 믿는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적어도 자기 자신을 구원할 줄 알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무언가 선한 일을 해나가는 사람, 능력을 해나가는 사람, 그 정도는 돼야 구원자라는 말을 들을 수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강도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보면서 회개했고 예수님을 믿게 됐습니다. 누구보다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배하기를 힘쓰고 있다고 자부했던 사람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모습, 연약해 보이고 저주받은 것처럼 보이는 모습을 보게 되자 믿음을 버리고 떠났습니다. 마찬가지로 현재 코로나19로 교회마다 예배가 축소되거나 중단되어 있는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버리고 예배 자리를 떠나고 있습니다. 믿음을 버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이런 때일수록 우리는 더욱 법을 준수하면서도 말씀에 따라서 예배하기를 힘써야 될 줄 압니다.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 같고 교회가 연약해 보일 때도 우리는 십자가에 달린 강도처럼 더 견고한 믿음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예배가 아무런 능력이 없어 보이고 내 삶에 아무런 변화를 줄 수 없는 것처럼 보일 때도 우리는 여전히 예배하기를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언제 일하실지, 하나님이 언제 임재하실지, 하나님이 언제 나의 삶을 바꾸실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강도가 예수님의 연약한 모습을 보고도 오히려 믿음을 가졌다는 증거가 몇 가지 나와 있습니다. 첫째, 회개한 강도는 39절에서 예수님을 향해 당신이 그리스도면 십자가에 달린 우리를 구원해봐 라고 비방했던 강도를 오히려 꾸짖었다는 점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을 참고해보면 처음에는 두 강도 모두가 예수님을 비방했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린 모습을 보고 난 후에 한 강도는 회개하고 마음을 돌이키고 예수님을 메시아로 영접하게 된 것이죠. 회개한 강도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었다는 두 번째 증거는 본문 41절에서 예수님이 죄가 없으시다라고 말했다는 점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마가복음 10장 17절에서 18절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길에 나가실새 선한 이가 없느니라. 아멘. 여기서 예수님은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선한 사람이 누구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유대인들의 머릿속에는 온 세상의 선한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회개한 강도가 예수님을 향해서 죄가 없다, 죄가 없는 분이다, 선한 분이다 라고 예수님을 지칭했다는 것은 예수님이 단지 착한 사람이야 이런 뜻이 아닌 겁니다. 예수님이 바로 죄가 없는 하나님이라고 믿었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유일하게 선한 존재이신 하나님이라고 이 강도가 믿었다는 것이죠. 세 번째 증거는 42절에서 예수님께 이 강도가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라고 말했다는 점입니다. 죽어가는 예수님을 향해서 당신의 나라가 임할 때라고 표현했다는 것은 죽음 이후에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것을 이 강도가 믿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 천국을 당신의 나라라고 표현합니다. 예수님이 천국의 주인이시고 그곳을 다스릴 통치권을 가진 왕, 즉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천국의 주인이신 하나님이라고 이 강도가 믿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육신의 죽음 이후에 낙원에 들어가실 때 나를 기억해달라고 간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회개한 강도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믿고 자신의 영혼을 의탁한 결과 예수님으로부터 다음과 같은 말씀을 듣게 됩니다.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참 은혜가 되죠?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여기서 낙원을 헬라어로 보면 이 어근을 따라 올라가면 정원이라는 뜻에서 파생된 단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함께 대화하고 거닐던 에덴 동산을 이 정원에 비유해서 가리키는 것이죠.
그러니까 낙원이란 인간이 죄 짓기 전의 상태로 돌아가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그분과 동행하게 되는 이 천국을 가리키는 단어가 바로 낙원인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회개한 강도가 결국에는 천국에 들어갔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라는 예수님의 말씀에서 한 가지 더 주목해 봐야 될 부분은 바로 오늘이라는 단어입니다. 오늘. 이 오늘은 단지 24시간, 하루 동안의 시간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회개한 강도가 구원받은 오늘이 이루어지기까지 오랫동안 준비해 오셨습니다. 다시요. 예수님은 회개한 강도가 구원받은 이 오늘이 이루어지기까지 예수님은 오랫동안 준비해 오셨습니다. 아주 오랫동안. 에베소서 말씀에 의하면 온 세상이 있기 전부터, 시간이라는 개념이 있기 전부터, 성경 말씀에 따르자면 영원 전부터 삼위일체 하나님은 이 강도를 구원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 메시아 오실 길을 예비하기 위해서, 이때가 2000년 전이니까요, 약 3000년 동안 이 아브라함의 가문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이루시고 그들의 죄악에도 불구하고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거듭 거듭 돌이키게 하셨습니다. 수많은 선지자들의 피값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이 강도를 구원하기 위해서 3000년 넘게 예수님은 준비해 오신 겁니다. 그리고 때가 이르러서 오늘 예수님이 이 십자가에 그 강도를 구원하기 위해서 달리신 겁니다. 드디어 오늘 이 강도는 예수님을 만나게 됐고 믿게 됐고 낙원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회개한 강도에게 있어서 오늘은 구약시대 3000여 년 동안의 하나님의 사랑과 오랜 기다림이 녹아있는 그 오늘입니다. 그 오늘이라는 시간에 강도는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고 구원받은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드리고 있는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저 지나가는 하루가 아닌 것입니다. 인간이 창조된 이래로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나를 만나기 위해서 수많은 선지자들과 사도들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사신 오늘입니다. 나의 예배를 받으시기 위해서 지난 5000년 동안 기다리시고 준비하신 그 오늘인 것입니다.
지난 수천 년 동안 성령님께서 나를 위해 탄식하며 기도로 준비해 오신 오늘입니다. 성부 하나님께서 하늘 문을 여시고 나를 자녀로 부르시기 위해서 오랫동안 기다려오신 그 사랑이 담긴 오늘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경험하고 계신 오늘은 어떤 오늘이십니까? 비 오는 날이네. 아, 또 교회 가야 되나? 아, 피곤한 오늘이네. 나 혼자 내 힘으로 헤쳐나가야 하는 고달픈 인생길 중에 하루십니까? 아니면 지난 수천 년 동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져 있는 오늘, 성령님이 동행하시는 에덴 동산과 같은 오늘입니까? 바로 오늘 회개한 강도처럼 예수님을 향한 마음 문을 열고 죄에서 돌이키시기 바랍니다. 삶의 어려운 순간마다 예수님을 의심했던 기억들을 벗어버리고 오늘 예수님을 다시 한번 나의 구세주로 영접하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19로 경제활동이 어려워지고 학업이 어려워지고 진로가 막히고 관계가 멀어지고 예배가 무너지고 있는 오늘, 아무것도 안 될 것 같은 오늘, 우리는 십자가에 달린 강도처럼 더욱 예수님을 믿고 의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때 오늘은 더 이상 어제와 같은 오늘이 아니게 될 것입니다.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수천 년을 기다려오신 하나님의 사랑과 그 능력이 가득 담긴 오늘을 살게 될 것입니다. 더 이상 혼자 살아가는 외로운 오늘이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오늘이 될 것입니다. 그런 오늘이라는 시간 속에서 냉랭하고 감동 없던 이 나의 삶의 영역들이 점점 에덴 동산처럼 평안하고 생명력 있는 삶으로 변화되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런 오늘의 삶 속에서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라고 하셨던 예수님의 음성을 우리도 듣게 될 것입니다. 바로 그때 내가 살아가는 오늘이 낙원이 될 것입니다. 내가 서 있는 지금이 낙원이 되고 천국이 시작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의 삶 속에 이런 오늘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